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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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요 라면을 먹을 거예요. 제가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언니도 인스턴트 먹어요? 인데요. 식당에서 이렇게 밥을 먹으면 주변에 계신 분들이 제가 뭘 먹나 이렇게 <laughs> 보세요. 뭘 좀 먹나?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제 영상을 다 안 보신 분도 많으시니까요. 저 먹을 거 다 먹고 삽니다. 먹고 싶은 거를 막 억지로 참는 게 몸에 더 안 좋다는 거를 제가 살아오면서 알게 됐어요. 물론 먹고 싶은 거를 다 먹고 살지는 못하죠. 조율을 좀 하죠. 몸에 좋은 거 잘 챙겨 먹고 뭐 너무 땡기는 게 있으면 조금 먹고. 제가 피자, 뭐 햄버거, 파스타 이런 종류의 음식을 너무너무 좋아해요. 만약에 밥만 먹고 살래, 피자만 먹고 살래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면 저는 피자예요. 그 정도로 피자를 좋아하는데 피자를 자주 먹는데 뭐 반판 이렇게 먹는 건 아닌 거죠. <laughs> 한 조각, 조금 더 먹으면 두 조각 이렇게 먹죠. 피자 반판 다 먹고 막 디저트로 빵까지 먹고 이렇게는 안 먹는 거죠. 제 주변 친구들 보면은 정말 일 년 내내 다이어트를 해요. <laughs> 그리고 목표가 몸을 딱 만들고 그동안 참았던 거, 못 먹었던 거 한 번에 다 먹는 거래요. 그러니까 극하게 참았다가 극하게 먹는 거죠. 극한 다이어트를 하면 몸에 오는 스트레스가 은근히 크잖아요. 그래서 저는 평소에 너무 참지도 않고 너무 먹지도 않아요. 그냥 적당히 먹습니다. 독하죠. <laughs> 먹을 때 숟가락 놓는 클래스. 그게 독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독해요, 독해. 자, 오늘은요, 라면을 먹을 건데요. <laughs> 라면 먹는다. 우리나라에 왜 이렇게 맛있는 라면이 많은 거예요? 라면은 물이 끓기 시작하면 딱 삼 분 알람을 맞춰요. 자, 제가 라면을 끓일 때 넣는 재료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늘하고 고추예요. 스프를 먼저 넣을게요. 이렇게 물이 약간 끓기 시작할 때 마늘이랑 고추를 같이 넣어줘요. 음식을 하면서 바로바로 정리를 하는 스타일이에요. 이렇게 하는 동안 치우는, 하면서 치우고. 혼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? 그때그때 치우는 게 낫다는 거. 근데 물론 집안일은 쌓아놓고 하죠. 일주일, 이주일.
면을 넣고 알람을 삼 분을 맞출게요. 어때요? 아, 아, 진짜 맛있어 보여요. 핫소스를 넣어줄게요. 많이! 붐붐붐붐붐붐붐붐붐붐. 기가 막히게 라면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면 하나 맛보고 그러잖아요. 느낌으로 아는 거죠. 맞다. 우후. 어떻게 어떻게 국물 먼저 맛을 볼게요. 음! 핫소스의 절묘함. 떡을 먹을게요. 음! 통으로 들어가 있던 마늘이 이렇게 잘 익었죠. 음! 음. 계란이 이렇게 됐죠. 반숙이 짠! 음. 음. 우리 왜 해외여행 가면은 꼭 컵라면 먹잖아요. 방에서. 그 나라 음식에 지치면 느끼하거나 그러면은 꼭 컵라면 먹잖아요. 컵라면을 먹고 나면은 또 그 나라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?
맛있어요. 최고다, 최고. 제가 끓여준 라면 먹은 사람들은 전부 다 저보고 라면 가게 해야 된대요. <laughs> 주스보다 더 맛있대요. <laughs> 주스보다 라면이 더 맛있죠. <laughs> 라면 끓일 때 계란을 이렇게 밑으로 깔아주면 계란만 통째로 먹을 수 있으니까. 마늘은 이렇게 썰어서 넣으면은 향이 하나도 안 강해요. 어우, 땀난다. 어우, 다 먹었습니다. 국물은 남겼어요. <laughs> 야밤에 라면 먹는 영상 올려서 죄송해요. 이거 보시고 너무 못 참으시겠는 분은 소라 언니는 밤에 음식을 어떻게 참을까 영상 한번 보시고 주무세요. 여러분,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요. 다음 주에 뵐게요.